지구촌 뭐 세계화 이런 말도 참 이제 어떻게 보면 옛말이 됐을 정도로 많이 다들 가까워졌잖아요. 그런데 문화적으로 교류는 좀 아직도 좀 아쉬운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지금 훨씬 더 많이 다문화 가정의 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자기 나라의 어, 향수를 느낄 수 있고
음악적으로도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매개가 될 수 있는.
마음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당에서 자란다. 당신은 날 좋아하지 않는다며 사랑 사랑의 마법으로 사랑하게 만들래. 거의 죽시 이런 거의 죽모 거의 죽모 캔버스 응어이 꼼꼼이란티 하이다 보이 다보너이 와로이 저이 꺾고 다보너이 와로이 저이 꺾고 다보너이 와로이 저이 꺾고. 너여 나여 둘이 둥실라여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 사랑이로구나. 나여 나여 둘이 둥실라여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 사랑이로구나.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이 그리워 운다. 너여 나여 둘이 둥실라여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 사랑이로구나. 꽃 떨어진다고 내 우지 마라. 꽃 떨어지고야 열매가 열린다. 너여 나여 둘이 둥실라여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 사랑이로구나.
간다 간다네 나는 간다 내 사랑 따라서 나는 야 간다. 너여 나여 둘이 둥실러요. 낮엔 낮에나 밤에 밤에 나 참 사랑이로구나. 산천 초목은 다리 달달 펴도 우리는 참 사랑 변치를 말자. 너여 나여 둘이 둥실러요. 낮엔 낮에나 밤에 밤에 나 참 사랑이로구나. 무정 세월아 오고 가지 마라. 내 사랑 내 청춘이 다 하늘로 간다. 너여 나여 둘이 둥실러요. 낮엔 낮에나 밤에 밤에 나 참 사랑이로구나. 참 사랑이로구나. 참 사랑이로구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고 있는
아리아시아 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색소폰을 맡고 있는
김보라입니다.
손빛나라고 합니다.
김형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팀은 어, 세계의 다양한 민요들을 어, 한국어로 바꿔서 이렇게 연주도 하고 하는 팀이에요.
처음에는 사실 언어부터 되게 어렵고 낯설기도 하고
되게 가사도 처음에는 조금 너무 많이 생소하고 또 어떤 가사는 입에 너무 안 붙어가지고
이런 팀이 없다 보니 어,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어, 이게 가능할까? 이거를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
같은 음악인으로서 계속 노래를 듣다 보니까 또 귀에 익어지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공연을 하면 할수록 어, 이제 외국인분들이 와서 공연 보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어, 굉장히 좋아하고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많은 보람을 느끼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곡 소개를 하고 노래를 부르면서 가사를 이제 곱씹고 하면서 매번 그 나라의 그 느낌을, 그 나라의 문화와 이런 걸 또 새롭게 좀 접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고 연주를 해야지 저희도 그런 매개가 될 수 있는 그런 공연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나라의 사람들이 어떻게 연주를 하는지, 어떻게 노래를 하는지 그런 부분을 상상하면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분들에게 어, 향수를 좀 달래드리면서 그리고 음악적으로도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어, 그런 메시지를 어, 가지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참으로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서로 화합하고 소통하는 자리가 될 것 같은데 좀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들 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 아리아시아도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같이 어, 다문화분들 가정분들과도 많이 소통할 수 있는
네, 지금 전 세계적인 이제 팬데믹 사태가 있어서 모두 다 힘든 시기 같아요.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과 어, 편안하게 그 이전의 세상처럼 우리가 지낼 수 있는 세상이 빨리 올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문화적으로 좋은 그런 영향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제팔 회 이천 세계문화축제 축하드립니다.
제팔 회 이천 세계문화축제를 축하합니다.
제팔 회 이천 세계문화축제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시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အင်္ဂလိပ်တလုံးလိုချင်တယ် အရင်လာပါဖို့လည်းမလိုဘူးငါနာခြင်းခံစားရခြင်းဆိုအနာယူနိုင်ုံလေးပါအိမ်နဲ့တလုံးလိုချင်တယ်တခန္ဓနာကြည့်ရှိဖို့မလိုဘူးငါမောပနေရတဲ့ချိန်ဆိုအနာယူနိုင်ုံလေးပါအိမ်လို့တဲ့သူများဘယ်သူရှိမလဲကွာနှွေထွေမှုတွေပေးတဲ့အိမ်လေးထဲမှာမနေချင်ကြပါဘူးမလိုချင်ကြပါဘူးဘယ်သူရှိမလဲ 난 집을 원해요. 아름다울 필요 없어요. 내 마음이 아플 때에 그리워할 수 있는 난 집을 원해요. 멋질 필요도 없어요. 난 너무 피곤할 때에 쉴 수 있으면 돼요. 집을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 따뜻한 그 집을 그 누구도 필요 없다고 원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아요. 내가 울 때 옆에 있어 주고 무서울 때 나를 지켜주고 주고 저녁 시간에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나의 집. 냐니 킨당돼 때땅 때다시 용매 지내버려.
세계를 놀라게 한 한강의 기적. 이주가는 나라에서 이주 오는 나라로 변화된 대한민국. 그 이면에는 희망을 품고 더 넓은 세계로 향했던 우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는 우리의 과거와 닮아있는 그들이 있습니다.
저는 미얀마에 온 메나이입니다. 한국 드라마 보고 좋아서 신청했어요.
민나이는 우리 회사에서 아주 유능한 직원입니다. 외국인 근로자의 형으로서 후배들이 잘 적응하고 우리 회사 업무에도 잘 습득할 수 있도록 리드하는 그런 성실한 직원입니다.
မေတို့ကတော့ကုသိုလ်လုပ်တဲ့လူကတော့လောက်တာပေါ့ဒါပေမဲ့အေးချမ်းမှုတော့ကွယ်အေးချမ်းနေအောင်လို့ ဆောင်ထားတယ်ပေါ့လို့ပေါ့ကြည့် ပြောလိုက်ပေါ့အဲ့ဒါ ပဲဒါပဲနော်။
음, 이거, 음, 음, ဟုတ်ပြီဟုတ်ပြီဒါပဲဒါပဲ။
한국은 우리 가족의 희망이다.
나는 두 아이의 엄마, 그리고 간호사입니다.
박현진 간호사는 그 신규 간호사임에도 불구하고 차분하고 성실하게 그 간호 업무를 수행함으로써 우리 그 남원의료원 간호사로서의 그 일원으로 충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꿈의 실현이다.
내일 하인에게 지어 보낼 테니 건너가십시오. 저한테 한국은 그 운명이에요. 이천십오 년에 파리에 있는 한국문화원에서 민희성 선생님이 하는 판소리 공연을 봤어요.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저도 공부하고 싶어서 이천십칠 년에 판소리 공부하려고 한국에 왔습니다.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뱉드리고 강릉백청을 따르르르르르.
이 친구가 전생에 판소리를 하고 온 게 아닌가.
저는 지금 공부하고 있는 홍보가 완성하고 그다음에 대학교도 졸업하고 나서 그 어른들한테 판소리 가르치고 싶고 그다음에 해외에서 판소리 공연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여기 한국에 와서 도움을 많이 받았으니까 다른 사람한테서도 또 도움 주고 싶은 마음이 좀 있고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스티커 여기다 한 장. 잘라고 버리세요. 예, 동참한다. 예, 붙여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침에 나올 때는 조금 피곤하지만 갈 때는 진짜 기분이 좋아요. 다음에 또 나와야지, 막 힘들어도 나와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한국은 삶의 터전이다.
저는 가나에서 온 아이작입니다. 한국에서 축구를 배우고 K리그 가가지고 인정받고 영국 가가지고 리버풀에서 뛰고 싶습니다.
축구 기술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스피드가 좋고 축구 지능이 뛰어난 선수예요. 어, 이 친구가 한국에서 운동 선수 생활을 꾸준히 잘 하고 성장한다면 어, 한국 축구에 되게 이바지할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내 꿈의 무대이다. 그들은 한국에 삽니다. 아니, 우리는 한국에 삽니다. 낯선 이방인이 아닌 우리의 이웃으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들. 우리는 함께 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피부색이나 국적 상관없이 이 땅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모두 하나입니다.